조선 시대 신분제도가 엄격했던 그 시절, 한 기생과 한 머슴이 만났습니다. 만나서는 안 될 두 사람, 사랑해서는 안 될 두 사람. 하지만 그들은 선택했습니다. 죽음을 무릅쓰고라도 함께하기로 말이죠. 오늘 이야기의 무대는 사람들이 귀신 나온다고 겁내는 한 폐가입니다. 그 폐가에는 또 다른 비밀이 숨겨져 있었는데요. 과연 두 사람은 이 위기를 넘기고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숙종 임금께서 다스리시던 시절이었어요. 평안도 변두리 운천현이라는 고을에는 흉년과 역병이 몇 해째 이어지고 있었답니다. 풍년은 하늘이 거두고 사람들은 말수를 거두었지요. 마을 곳곳엔 빈집이 늘어났고 길가엔 떠돌이들이 주린 배를 움켜쥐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장터는 한산했고 사람들의 눈빛은 어두웠어요. 이런 썰렁한 분위기 속에서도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는 이들이 있었지요. 그중 한 명이 바로 머슴 도해였답니다. 도해는 부모를 일찍 여인 뒤 어린 동생 하나를 홀로 돌보며 살아가는 머슴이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뙤약볕 아래 검게 그을렸으나 눈매만큼은 맑고 단정했지요. 아침이면 남의 집밭을 갈고 저녁이면 장작을 패어 품삯을 받았어요. 동생에게 먹일 쌀 한 되를 구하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도해를 우직하나 믿을 만하다고 평했지요. 그는 말수가 적었으나 한번 약속하면 반드시 지키는 성품이었습니다. 어느 날 도해는 장작을 지게에 지고 고을 장터로 향했어요. 그날따라 하늘은 잿빛이었고 바람은 차가웠지요. 장터 한쪽에는 기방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연초라는 기생이 살고 있었지요. 연초는 어린 시절 장터를 떠돌다 기방 업주인 추객마님에게 팔려온 처지였어요. 하지만 그녀는 다른 기생들과 달리 마음씨가 순했고 글씨를 제법 잘 썼답니다. 기방의 노파 만송이는 연초를 친손녀처럼 아꼈지요. 이 아이는 기생으로 태어날 운명이 아니었을 텐데. 만송이는 늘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반면 추객마님은 연초의 미모를 돈벌이로만 여겼어요. 연초는 기방 뒤뜰에서 비파를 연습하며 하루하루를 견뎌냈답니다. 도예가 장작을 기방 뒤편에 내려놓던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뒤뜰에서 비파 소리가 은은하게 흘러나왔지요. 도예는 무심코 고개를 들었고 그곳에서 연초를 처음 보았어요. 연초는 비파를 안고 앉아 있었는데 그녀의 손가락이 줄을 타고 흐르는 모습은 마치 봄바람 같았습니다. 도예는 그만 발걸음을 멈추고 말았지요. 연초 또한 무언가를 느꼈는지 고개를 들어 도예를 바라봤어요. 두 사람의 눈이 마주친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답니다. 하지만 이내 연초는 황급히 고개를 숙였고 도예는 어색하게 장작더미를 정리했지요. 그날 이후로 도예는 기방에 장작을 날라야 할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연초 역시 뒤뜰에 나올 때마다 문득문득 도예의 모습을 떠올렸지요. 하지만 둘 다 알고 있었어요. 기생과 천한 머슴의 만남은 이 고을에서 금기였다는 것을 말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마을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폐가 주변에서 밤마다 희미한 등불이 보인다는 소문이었지요. 어느 날 저녁 도예가 장작을 내려놓고 돌아서려는데 기방 안에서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도예는 주저없이 안으로 뛰어들었지요. 추객마님이 연초의 머리채를 잡고 바닥에 내동댕이 치고 있었어요. 이년이 감히 손님을 거부해? 내가 뭔데? 도예는 그 광경을 보고 이성을 잃었습니다. 그만두시오. 도예가 추객마님의 팔을 붙잡자 기방의 사내들이 우르르 몰려들었지요. 난투 끝에 도예의 손엔 피가 묻었고 연초는 그 모습을 떨리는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추객마님이 독기 어린 목소리로 외쳤어요. 이 천한 것들, 관가의 고해둘 다 죽여버리겠다. 도예는 연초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살고 싶으면 나를 믿으시오. 두 사람은 그날 밤 기방을 빠져나왔지요. 도예는 연초의 손을 꽉 잡고 어둠 속을 헤매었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연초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지요. 사람들이 귀신집이라 부르는 곳이 있소. 그곳이라면 아무도 찾아오지 않을 거요. 도예가 말한 곳은 오래전 역병으로 온 식구가 죽었다는 폐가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저주받은 집이라 여기며 가까이 가지 않았지요.
두 사람은 무너진 담장을 넘어 폐가 안으로 들어갔어요. 달빛이 스며든 방 안은 썰렁했고 먼지가 수북이 쌓여 있었습니다. 연초는 두려움에 떨었지만 도회의 손이 따뜻했기에 견딜 수 있었지요. 여기서 조금만 버티면 추객마님도 포기할 거요. 도회는 그렇게 말했지만 사실 그도 확신은 없었습니다. 그날 밤 마을에서는 소문이 퍼졌어요. 폐가에서 사람 그림자가 보였다더라. 귀신이 아니라 사람일 텐데 누가 그런 곳에? 사람들은 수군거렸지만 아무도 폐가로 다가가려 하지 않았지요. 사흘째 되던 밤, 도회는 폐가 마당에서 희미한 불빛을 발견했습니다. 누구시오? 도회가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삭발한 노승 한 분이 나타났지요. 노승은 낡은 가사를 걸치고 있었고 눈빛은 깊고 고요했습니다. 이 집에 사람이 숨어 있다는 소문을 들었네. 도회는 긴장했지만 노승의 말투에는 적의가 없었어요. 스님, 저희를 신고하러 오신 겁니까? 노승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신고? 아니네. 다만 한 가지 말해주고 싶어서 왔지. 노승은 도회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어요. 너희는 단지 몸을 숨긴 것이 아니라 업을 숨긴 것이네. 도회는 그 말의 뜻을 알 수 없었지요. 업이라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노승은 대답 대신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때가 되면 알게 될 것이네. 그때까지 이 집을 떠나지 말게. 그 말을 남기고 노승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어요. 도회는 영문을 모른 채 연초가 있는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연초는 잠들지 못하고 벽에 기대 앉아 있었지요. 누구였어요? 스님 한 분이었소. 기이한 말만 남기고 가셨소. 두 사람은 불안한 마음을 안은 채 밤을 보냈답니다. 겨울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폐가는 찬바람을 막아주지 못했고 두 사람은 추위에 떨었지요. 도회는 밤마다 몰래 마을로 내려가 남은 곡식을 훔쳐왔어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식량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도회, 저 때문에 이러는 거잖아요. 연초는 자책하며 눈물을 흘렸지요. 아니요. 내가 선택한 일이요. 도회는 그렇게 말했지만 그의 얼굴은 점점 야위어 갔습니다. 더 끔찍한 것은 밤마다 들려오는 여인의 울음소리였어요. 으흑 으흑. 연초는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저 소리가 뭐예요? 바람 소리일 거요. 도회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그 역시 불안했지요. 연초는 매일 밤 악몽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꿈속에서 누군가 그녀의 목을 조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지요. 잠에서 깨면 온몸이 땀에 젖어 있었고 도혜는 그런 연초를 품에 안아주었습니다. 내가 지킬 테니 두려워 마시오. 어느 날 새벽 폐가 문 앞에 작은 보따리가 놓여 있었습니다. 도혜가 조심스럽게 열어보니 그 안에는 떡 몇 조각과 낡은 사주첩이 들어 있었지요. 누가 놓고 간 거지? 도혜는 주변을 살폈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사주첩을 펼치자 연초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부부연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쓰여 있었지요. 하지만 마지막 줄에는 섬뜩한 문장이 적혀 있었어요. 사라져야 살리라. 도혜는 사주첩을 꽉 쥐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오? 연초는 사주첩을 보더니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이건 만송이 할멈이 예전에 보여주셨던 거예요. 그럼 할맹가 가져다 준 건가? 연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멈은 제가 태어날 때부터 팔릴 운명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름도 연초라고 지으셨대요. 연기처럼 사라지라는 뜻이었죠. 도혜는 분노가 치밀었지요. 운명이고 뭐고 그런 건 없소. 우리는 살아남을 거요. 하지만 사주첩의 글귀는 두 사람의 마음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답니다. 겨울이 깊어지면서 두 사람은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밤 도혜는 연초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연초, 우리 혼례를 올리는 게 어떻겠소? 연초는 놀라 도혜를 바라봤지요. 혼례라니요? 이런 곳에서요? 그렇소. 비록 누추하지만 내 마음만은 진실하오. 도혜는 폐가 안에 있던 낡은 널빤지를 세워 병풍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헝겊 조각을 엮어 붉은 실을 만들었지요. 연초는 눈물을 흘리며 도혜의 손을 맞잡았어요. 서방님, 마님. 두 사람은 하늘과 땅을 향해 절을 올렸습니다. 비록 촛불 하나 음식 한 그릇 없는 혼례였지만 그 어떤 혼례보다 진실했지요. 이 손 놓지 않으면 어디든 집이요. 도혜의 말에 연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그날 밤 서로를 의지하며 잠들었어요. 하지만 한밤중 폐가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드르륵 드르륵. 마치 무언가 땅을 기어가는 듯한 소리였지요. 연초는 도혜의 품에 더 깊이 파고들었고 도혜는 그녀를 꽉 안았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 폐가에는 기묘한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벽에 금이 가고 천장에서 흙먼지가 떨어졌지요. 마치 이 집이 두 사람의 혼례를 달가워하지 않는 것처럼 말이에요. 보름이 지난 어느 날 폐가 밖에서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 근처일 거다. 찾아내라. 추객마님이 사내들을 풀어 두 사람을 찾고 있었던 거예요. 도해는 재빨리 연초의 입을 막고 숨을 죽였지요. 저 안에 있을 겁니다. 들어가 봅시다. 한 사내가 폐가 쪽으로 다가오려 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폐가 안에서 차가운 바람이 불어나왔습니다. 으악! 사내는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지요. 여긴 귀신이 있어. 들어가지 마. 사내들은 두려움에 떨며 서로를 쳐다봤어요. 그런데 추객마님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귀신? 그까짓 게 뭐가 무서워. 불을 질러버려. 사내들은 마른 나뭇가지를 모아 폐가 주변에 쌓기 시작했어요. 도해는 절망했습니다. 이대로는 둘 다 죽소. 연초는 도해의 손을 꽉 잡았지요. 서방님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바로 그때 폐가 안의 모든 등불이 스스로 꺼졌습니다. 그리고 여인의 울음소리가 폐가 전체에 울려 퍼졌지요. 으흐흑 으흐흑. 사내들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쳤고 추객마님마저 두려움에 떨며 물러갔어요. 저주받은 집이야. 다시는 오지 말자. 위기는 넘겼지만 도해와 연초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폐가에 정말로 무언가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다음 날 도해는 폐가 안을 살피기로 했습니다. 어젯밤에 기묘한 일이 우연일 리 없다고 생각했지요. 그는 방 한쪽 구석을 파헤치기 시작했어요. 한참을 파던 도해의 손에 단단한 무언가가 걸렸습니다. 이건 작은 항아리였어요. 항아리를 열자 그 안에는 여인의 유골과 비녀 하나가 들어있었지요. 항아리 겉면에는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기생의 혼은 사랑을 그리다 죽었노라. 도해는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연초가 다가와 항아리를 보더니 입을 막았습니다. 이 집에서 기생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런 것 같소. 도해는 노승이 했던 말을 떠올렸지요. 너희는 단지 몸을 숨긴 것이 아니라 업을 숨긴 것이네. 이제야 그 말의 뜻을 조금 알 것 같았어요. 이 폐가는 단순한 빈집이 아니었습니다.
과거 기생의 비극이 깃든 곳이었지요. 연초는 항아리를 쓰다듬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이 여인도 저처럼 기생이었군요. 그리고 사랑 때문에 죽었어요. 도해는 연초를 꽉 안았습니다. 당신은 다르오. 내가 지킬 테니. 하지만 두 사람 모두 불안했지요. 이 폐가의 주인은 아직 떠나지 않은 것 같았으니까요. 그날 밤 연초는 잠들지 못하고 항아리를 바라봤습니다. 저 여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연초는 중얼거렸지요. 아마도 나처럼 기생으로 팔려왔겠지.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을 거야. 도해가 대답했어요. 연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저도 기생이에요. 이곳의 원혼과 다르지 않죠. 무슨 소리요? 도해가 놀라 연초를 바라봤어요. 연초는 단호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도망치지 않을 거예요. 저 여인은 사랑을 지키지 못했지만 저는 지킬 거예요. 도해는 연초의 손을 꽉 잡았지요. 그럼 나도 당신을 지키겠소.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다짐했습니다. 이튿날 도해는 항아리를 정성껏 닦고 제사상을 차렸어요. 비록 보잘것없는 음식이었지만 진심을 담아 절을 올렸지요. 이곳에서 억울하게 떠난 영혼이시여, 부디 편히 잠드소서. 연초도 함께 절을 올렸습니다. 그날 밤 이상하게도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폐가는 고요했고 두 사람은 처음으로 편히 잠들 수 있었답니다. 며칠 뒤 노승이 다시 폐가를 찾아왔습니다. 항아리를 찾았구나. 노승은 슬픈 눈으로 항아리를 바라봤어요. 스님, 이 여인이 누구입니까? 도해가 물었지요. 노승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이 여인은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네. 도해와 연초는 깜짝 놀랐어요. 스님이요? 노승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원래 중이 아니었네. 이 고을의 머슴이었지. 노승은 과거를 회상하며 말을 이었어요. 그녀는 기생이었고 나는 천한 머슴이었네. 우리는 사랑했지만 세상은 우리를 용납하지 않았지. 노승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어느 날 그녀가 양반의 첩으로 팔려간다는 소식을 들었네. 나는 그녀를 구하려 했지만 늦었지. 노승은 눈물을 흘렸어요. 그녀는 이 폐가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네. 나는 그녀를 구하지 못한 죄책감에 중이 되었지. 도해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럼 우리는? 노승은 두 사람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너희는 나의 지난 삶을 그대로 밟고 있구나. 그날 밤 추객마님은 관아의 사람들을 데리고 다시 폐가를 찾아왔습니다. 저 안에 도망친 기생과 머슴이 숨어 있소. 관아의 사내들은 귀신 따위 믿지 않았지요. 나와라. 나오지 않으면 불을 지르겠다. 도해는 연초를 뒤에 숨기고 문을 막아섰어요. 안 돼. 우리가 나가면 죽소. 바로 그때 폐가가 큰 소리를 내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으르릉. 천장에서 기둥이 무너지고 벽에 큰 금이 갔지요. 으악! 연초는 떨어지는 돌에 맞아 쓰러졌어요. 연초! 도해는 그녀를 안아들었지만 연초는 피를 흘리며 의식을 잃었습니다. 도해는 절망에 빠졌지요. 제발, 제발 눈을 떠주오. 바로 그때 노승이 폐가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스님. 노승은 도해를 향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너희의 업을 내가 대신하리라. 노승은 관아의 사내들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내가 바로 이 폐가의 주인이네. 기생과 머슴은 내가 숨겨준 것이지. 추객마님이 소리쳤어요. 저자를 잡아라. 노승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잡을 수 있다면 잡아보게. 그리고 노승은 폐가 안으로 뛰어들었고 폐가는 불길에 휩싸이기 시작했지요. 불길은 순식간에 폐가 전체를 삼켰습니다. 스님. 도해는 노승을 부르며 울부짖었지요. 하지만 노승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추객마님과 관아의 사내들은 불길을 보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저 안에 있던 자들은 모두 죽었을 거야. 그들은 그렇게 중얼거리며 떠나갔지요. 도해는 연초를 등에 업고 폐가 뒤편으로 빠져나왔어요. 연초, 정신 차리오. 눈을 떠주오. 연초는 희미하게 눈을 떴습니다. 서방님, 저 괜찮아요. 도해는 눈물을 흘리며 연초를 꽉 안았지요. 노승께서 우리를 살려주셨소. 이제 도망쳐야 하오. 도해는 연초를 업고 얼어붙은 강을 향해 걸었습니다. 그것이 유일한 탈출로였지요. 저 강을 건너면 우리는 살 수 있소. 도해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의 발걸음은 흔들리지 않았답니다. 강은 얼어붙어 있었지만 얼음은 얇고 위태로웠습니다. 도해는 연초를 등에 업고 조심스럽게 얼음 위를 걸었지요. 서방님, 위험해요. 저를 내려놓으세요. 연초가 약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안 돼. 당신 없이는 못 살아. 도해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한 걸음, 두 걸음. 얼음은 삐걱거렸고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드르륵. 도해는 숨을 죽이고 계속 걸었지요. 하지만 뒤에서 추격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기다. 저놈들이 강을 건너고 있어. 추객마님이 사내들을 이끌고 강둑에 나타났어요. 빨리 잡아라. 사내들이 강 위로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도해는 발걸음을 재촉했지만 연초의 무게와 그의 지친 몸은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어요. 꺄! 연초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얼음이 크게 금이 갔던 거예요. 쿵! 얼음이 깨지기 시작했고 차가운 물이 솟아올랐지요. 도해는 재빨리 연초를 강둑 쪽으로 밀어냈습니다. 가시오. 살아남으시오. 안 돼요. 서방님. 연초는 손을 뻗었지만 도해는 이미 물속으로 가라앉고 있었어요. 당신을 사랑하오. 도해의 마지막 말이 차가운 바람에 흩어졌습니다. 도해. 연초는 울부짖었지만 도해는 보이지 않았지요. 추격대는 얼음이 깨지는 것을 보고 겁을 먹어 더 이상 다가오지 못했어요. 연초는 강둑에 쓰러진 채 정신을 잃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연초는 낯선 오두막에서 눈을 떴어요. 한 노파가 그녀를 구해준 것이었지요. 정신이 드나? 노파는 만송이었습니다. 할멈. 연초는 눈물을 흘렸어요. 도해가, 도해가. 만송이는 연초를 꽉 안아주었습니다. 알고 있다. 모두 들었다. 연초는 그날부터 사흘 동안 밥을 먹지 못했지요. 도해를 잃은 슬픔은 너무나 컸습니다. 보름이 지난 뒤 만송이는 연초에게 작은 보따리를 건넸습니다. 이걸 받아라. 보따리 안에는 노승의 낡은 가사와 편지 한 통이 들어 있었어요. 연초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지요. 연초에게. 내가 이 편지를 쓸 때 너는 아마 살아있을 것이다. 나는 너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했구나. 폐가에서 죽은 기생, 그녀의 이름은 연꽃이었다. 그녀는 너의 언니였느니라. 연초는 충격에 입을 막았습니다. 언니라고? 편지는 계속되었어요. 연꽃은 양반의 서자에게 첩으로 팔려갈 처지였다. 나는 그녀를 구하려 했으나 그녀는 이미 목숨을 끊은 뒤였지. 그리고 나는 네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었다. 연꽃의 어린 동생이 역시 기방에 팔렸다는 소문을 말이다. 나는 너를 지켜보았고 도해를 만났을 때 알았다. 그는 나의 먼 혈족이었느니라.
우리는 같은 운명을 타고났구나. 하지만 너희는 살아남았다. 그것으로 족하다. 부디 행복하거라. 연초는 편지를 읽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언니 도회 스님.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었지요. 폐가에 숨겨진 기생은 연초의 언니였고 노승은 그 언니의 연인이자 도회의 혈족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같은 비극을 되풀이할 뻔했던 거예요. 만송이는 연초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이제 알았느냐? 내 운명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것이었느니라. 연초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는 이제 알았습니다. 도회가, 노승이, 언니가 왜 그토록 자신을 지키려 했는지를 말이에요. 연초는 도회의 희생을 헛되이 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만송이의 도움을 받아 남쪽 고을로 떠났지요. 그곳에서 연초는 새로운 이름을 얻었어요. 이제부터 너는 설아라고 불리거라. 만송이가 말했습니다. 연초는, 아니 설아는 작은 서당을 열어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글을 배우지 못한 아이들에게 글씨를 가르치고 노래를 가르쳤지요. 선생님, 이 글자가 뭐예요? 한 아이가 물었습니다. 사랑이란다. 누군가를 아끼고 지키는 마음이지. 설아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세월이 흘렀습니다. 설아는 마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여인이 되었지요. 저분은 참 훌륭한 분이야. 기구한 사연이 있다던데. 사람들은 그렇게 수군거렸어요. 한편 도회의 이야기는 고을의 전설로 남았습니다. 옛날에 의로운 머슴이 있었다네. 사랑하는 여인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쳤지. 사람들은 도회를 기억하며 그의 용기를 칭송했지요. 추객마님은 그 후 기방을 잃고 쫓겨났다고 해요. 아무도 그녀의 기방에 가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설아는 매년 봄이 오면 강가를 찾았습니다. 도회가 사라진 그 강가에 매화를 놓으며 기도했어요. 서방님, 저는 잘 살고 있어요. 서방님이 지켜준 이 삶을 헛되이 하지 않고 있답니다. 어느 봄날 설아는 제자 중 한 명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사랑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한 아이가 대답했어요. 서로 좋아하는 거요. 설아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맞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상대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거란다. 아이들은 고개를 갸우뚱했지요. 설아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어요. 옛날에 한 머슴이 있었단다. 그는 사랑하는 여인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쳤지. 왜요? 그게 진짜 사랑이었기 때문이란다. 설아는 눈시울을 붉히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날 저녁 설아는 강가에 홀로 앉아 있었어요. 강물은 여전히 흐르고 있었고 매화는 활짝 피어 있었지요. 서방님, 세상은 여전히 신분으로 사람을 가르지만 저는 알아요. 사랑 앞에서는 신분도 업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리요. 바람이 불어와 매화 꽃잎을 흩날렸습니다. 설아는 그 꽃잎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나를 살린 이는 머슴이 아니라 하늘이 보낸 인연이었어요. 매화는 계속 피어났고 강물은 계속 흘렀지요. 설아의 삶은 계속되었고 도회의 사랑은 영원히 기억되었답니다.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도회와 연초는 비록 신분의 벽에 막혔지만 사랑만큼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 사랑이 결국 연초를 살렸고 도회의 이름을 영원히 남겼지요. 세상은 여전히 불공평하지만 사랑은 모든 것을 넘어선다는 교훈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